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1장 12절 말씀부터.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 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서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되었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우리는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다 같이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2 제자에서 가룟 유다가 빠져서 11 제자, 불완전체로 제자들의 모습이 되어 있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불완전체인 제자들이 한 사람 맛디아를 얻음으로, 새롭게 뽑음으로 12 제자라는 완전체 제자로 나갔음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냥 11명 가지고 안 됐을까, 이런 질문을 이제 해보지만 주님의 뜻은 12 제자라고 하는 그 12 제자의 숫자를 채워가는 그런 모습. 그래서 12는 다 함께 모여 있을 때가 제자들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완전체가 된다, 이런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방법은 비어있는 부분을 채워 가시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함께 기도할 제목을 같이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감람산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거리는 안식일에 걸을 만큼의 거리, 거의 1km가 채 안 되는 그런 거리. 그래서 가까워서 안식일에 가기에 알맞은 길이라. 몇 걸음 이상 가면은 또 안식일을 위배하는 것이 되는데, 그 범위 안에 있는 그런 짧은 거리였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이렇게 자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고 출석 점검을 하게 됩니다. 제자들 11명의 이름을 쭉 기록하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본문 읽으면서 우리의 기도 제목은 그것입니다. 다락방에 오르게 하옵소서. 이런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락방에 올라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제 본문의 말씀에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다락방으로 올라가기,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다락방으로 올라간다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다락방과는 조금 다른 유대인의 이제 주택 구조가 다락방은 좀 다른 것으로 표현이 됩니다. 거의 연회장 비슷하게 이렇게 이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락방으로 올라가기 해서 올라간 그 제자들이 14절 말씀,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래서 다락방에 오르기라고 하는 것은 오로지 기도에 힘쓰기 위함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다락방에 올라 오로지 기도에 힘쓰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다락방에 올라 주님 거하시는 주님의 임재의 장소에 올라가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게 하옵소서. 오로지 기도라는 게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만 오로지 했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다른 것 다 제껴놓고 오로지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는 기도만 하였다. 다락방에 올라 날마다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 이 새벽을 깨어 기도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심령적으로 영적으로 다락방에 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고 있는 그런 장면이라 생각을 합니다. 여전히 우리로 하여금 주님 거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요한복음에 보면 긴 설교를, 긴 강화를 하시는데 그 장소가 다락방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성찬식을 베풀기도 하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시기도 하고 이제 떡을, 이제 빵을 찍어서 가룟 유다에게 줌으로써 네 할 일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그런 장소, 제자들은 서로 자기가 서로 크다고 주장하며 다투기도 했던 그 장소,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장소가 바로 다락방입니다. 다락방에 오르기, 주님께서 계셨던 곳에 나아가는 것, 그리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이런 삶이 우리 가운데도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지금 이 시대는 이제 이런 방역을 조금 느슨하게 하면서 우리가 서로 만날 수 있고 모일 수 있고 식사할 수 있고 이렇게 풀려져 가는 이런 상황 속에 믿는 성도들의 삶의 모든 모습 속에는 다락방에 오르기를 힘쓰는 그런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런 간구를 주님 앞에 꼭 올리며 오로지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제목을 나누는 것은 기도하던 중에 베드로가 일어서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의 말 가운데 가룟 유다를 표현하는 그 말이 참 이제 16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다. 본문에 기도할 제목은 길잡이라는 말입니다. 무엇의 길잡이였습니까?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길잡이가 되어야 할까를 묵상하면서 오늘 이 새벽에 나는 어떤 길잡이인가?
예수님을 팔아넘기는데 앞장서는 길잡이인가? 아니면 주님이 마음껏 기뻐하시고 행복해 하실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그 기쁨의 길잡이인가? 나는 과연 어떤 길잡이인가? 어떤 길잡이가 되길 원하는가? 이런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이 땅에 온 백성들이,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발견하게 할 수 있는 길잡이가 되게 해 주옵소서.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길을 발견하고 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하나님 참된 길잡이가 되게 하옵소서. 이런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는 길이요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향하여 가는 그런 길잡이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나를 따라오면 드디어 예수님에게 도착하게 된다라고 하는 이런 모습, 예수님을 부인하고 팔아넘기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는 그런 길잡이가 아니라 정말 주님을 보여주는 길잡이가 되게 하옵소서. 그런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길잡이라는 말이 참 묘한데, 길잡이는 길에 행하는 사람입니다. 앞서서 먼저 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따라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냥 이 길로 가라 이렇게 지시만 하지 않습니다. 길잡이는 함께 걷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을 향하여 가는 길잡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길잡이가 되어 우리가 간 그 길의 끄트머리에서는 반드시 주님을 배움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나는 무엇에 길잡이 되고 있는가? 주님 앞에 성찰하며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clears throat> 비어있는 자리를 채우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 이 맛디아라는 사람을 뽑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 안에서 이 맛디아는 그렇게 크게 어떤 기록이 남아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숫자에 채워진 존재, 직분을 이제 완전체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필요했던 그런 분. 차라리 유스도에 대해서는 조금 기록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드는 기도 제목은 주님, 비어있는 구석을 채우는 신앙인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비어있는 자리를 채워가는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직분이 또는 직무가 비어있는 장소에 바로 거기에 채워져서 그 일을 감당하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빈자리를 채우는 신앙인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간구는 정말 우리 시대에 꼭 기도하며 올려드려야 될 그런 기도 제목이라 생각을 합니다. 빈 자리를 채우는 성도들 꼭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직분에 있어서, 직무에 있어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에 있어서 빈 자리를 채워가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의 빈 좌석을 채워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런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몬 베드로는 지금 이 제자의 자격을 이제 두 가지로 표현을 했죠. 하나는 예수님께서 살아계셨을 때에 함께 다녔던 사람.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예수님의 모습을 실제로 경험하고 체험했던 그런 사람, 주님과 함께 꾸준하게 있었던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세례로부터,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 올려져 가신 승천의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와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 하나. 이게 제자의 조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제자가 해야 될 일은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한다. 자격은 딱 주님과 함께 했던 사람이고 할 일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이 자리가 비어 있었는데 이 빈 한 자리를 채워야 된다. 그래서 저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께서 택하셔서 이 일을, 이 직무를 감당하게 할 사람이 누구인지 보여주시옵소서 하고는 주님께 완전히 다 내어 맡기고 저들이 두 사람을 놓고 제비를 뽑습니다. 그리고 제비 뽑아서 결국에는 맛디아를 제자로 그렇게 이제 선출을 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빈자리를 채운 모습, 사도의 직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채워졌다, 채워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빈자리를 채우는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간구하며 기도하는 귀한 새벽 꼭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심령이 빈자리를 채워가야 되겠다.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교회에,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일에 빈자리가 있다면 채우게 하옵소서. 내가 그 빈자리를 채우겠습니다. 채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부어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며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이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다락방에 올라가는 오로지 기도의 삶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간절히 간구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나는 과연 누구의 길잡이인가를 꼭 생각하면서 주님께 나아가게 하는 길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리고, 그리고 빈 자리가 있을 때 빈 자리를 채우는 사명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간절히 간구하는 믿음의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같이.